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도 남양주시 별내동에 위치한 2개동 5층 16세대로 구성된 별내동 신축 빌라입니다. 불암산 초입에 위치하여 자연과 함께하는 삶, 숲속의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생활할 수 있는 힐링 라이프를 꿈꾸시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경춘선 8호선 별내역을 버스로 10분 정도면 이용할 수 있고, 향후 4호선도 개통 예정이며 GTX-B 노선 호재도 있어 앞으로 교통 편의성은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불암산 톨게이트와 별내 IC가 인근에 있어 서울로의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현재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꼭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될 것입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기준층은 방 1개, 화장실 1개, 주방, 다용도실, 대형 테라스 구조이고, 복층은 방 3개, 화장실 1개, 거실, 테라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넉넉한 신발장이 배치되어 수납이 용이하며 3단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미세먼지 차단, 소음 방지, 냉난방비 절약까지 가능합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동선이 편리하고 주방 상부장과 하부장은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해 실용성을 높였으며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더운 여름에도 쾌적한 환경에서 요리할 수 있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 넓은 다용도실이 있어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할 수 있고 추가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주방 앞에는 넓은 테라스가 있어 여름에는 아이들의 물놀이터로 반려견과 반려묘의 놀이 공간도, 나만의 독서 공간, 우리 가족의 정원, 캠핑장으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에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과 개별 욕실이 있으며 화장대와 드레스룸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복층 계단은 넓고 가파르지 않아 안전하며 복층은 방 3개, 화장실 1개 구조로 각 방이 채광이 좋고 넉넉한 사이즈로 가구 배치가 용이합니다. 복층에도 넓은 화장실이 있고 환기창이 있어 냄새와 곰팡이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복층 거실 앞 테라스는 나만의 정원으로 활용하거나 창밖을 바라보며 커피 한 잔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대지가 넓어 주차는 2대 이상 가능하며 무인 택배함, 최신 엘리베이터, 보안 CCTV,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보장합니다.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의 경우 담보대출만으로 5천만 원만 있으면 입주 가능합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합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자세한 상담과 현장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010-3911-7275입니다.